자, 이렇게 해도 됩니다.
값을 많이 줍니다.
어, 보세요.
오십, 칠십, 이렇게 줍니다.
내가 좀 정확하게 어, 해 보실라 그러면은 어, 여, 여기서 내가 어, 리무브 사이트를 remove move 비지입니다.
아, 너무 과하게 들어간다 그 얘기예요. 그래서 주로 삼십 이내에 플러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이내에서 조정하는 것이 가장 부드럽습니다. 자, 아까 사진보다 훨씬 좀 짙어졌을 거예요.
remove 점 bg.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요 위에 요 위에 before after 한번 눌러볼까요?
예, 그럼 이미지에서 배경 제거하겠다 그 얘기거든요.
꾹 눌러보시면은 이게 오리지널. 손을 떼면은
이미지에서 배경 제거하겠다.
애프터. 사진이 조금 더 짙어졌죠?
그러니까 이미지 업로드 하는 게 이미 이게 이미지가 다운로드 돼 있어야 됩니다.
예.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 체크합니다. 체크.
아, 그래서 보세요.
체크 해둔 다음에 다시 도구에서 브러쉬를 줄 겁니다.
우리가 아까
도구, 브러쉬.
어, 어디가 버렸나?
자, 브러쉬 주고 난 이후에요. 어, 지금 노출 값만 조정할 거예요. 노출해서 여러분들 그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칠로 되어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영 점 삼으로 만들 겁니다. 마이너스 영 점 삼요. 그러니까 삼십 퍼센트 더 어둡게 만든다 그 얘기죠.
캡처 스마트폰.
어디를요? 천정 부분을요. 자, 보세요. 이렇게 칠할 겁니다.
음, 아까 그 사이트가 어디로?
그래서 이렇게요. 쑥, 쑥 이렇게요. 이렇게 칠할 겁니다. 천정 부분만.
자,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위에 천장이 더 어두워지죠.
예, Unsplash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칠하면은 천장은 좀 어두워지면서
예, Unsplash.
예. 어, 이렇게 터널 안에 들어왔다는 그 느낌이 더 강렬하게 될 겁니다.
어, 여기서 제가 스마트폰 P H O N E 스마트폰.
아, 그런데 나는 지금 어, 터널 안에 조명이 굉장히 눈부시게 확 퍼져 있죠.
자, 그럼 요 이미지였습니다. 그죠? 요 이미지를 제가 오른쪽 마우스 눌러서 이미지,
아, 그래서 난 요 부분을 좀 더 짙게 만들겠습니다 하면은 여러분 이제 마이너스 영 점 칠까지 가야 됩니다.
예, 다른 이름으로, 다른 이름으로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 하면은 지금 요게 이제 어, 다운로드 폴더에 어,
가서 어, 너무 많이 칠하지 말고요. 요 등 따라서 쭉 한번 와보세요. 등 따라서 이렇게요. 쭉. 여러분 이제 등이 더 살아나죠, 이게.
들어갑니다. 이게 AVIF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윗천장을 까맣게 한다는 얘기는 이 터널 안에 있는 등을 어, 선명하게 만들어준다 그 얘기죠, 이게.
복잡하네.
이제 완전히 터널 안에
자, 지금 보겠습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어, 여러분 이런, 이런 사진들이 많이 있습니다. 터널 안뿐만 아니고 밤에 야경 찍을 때도 그렇고요.
어, 여기 참 자기네들이 이름을 이상하게 만들어 놨네요.
예. 어, 그러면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어, 마이너스 영 점 칠인데요.
잠깐만요.
한 단계 올려서 마이너스 영 점 삼을 만들고요.
어, 제가 이걸 어,
여러분들 차가 주로 많이 다닌 자리, 요런 거는 지금 차 바퀴가 움직인 자리는 확실히 더 어둡죠.
그냥 하니까 안 되고 <laughs> 지금 저, 어, 사진을 이제 클릭을 했습니다. 클릭을 하고 난 이후에 다운로드 프리,
그죠? 그때는 여러분들 여러 번 칠하지는 게 아닙니다.
예, 다운로드 프리 하니까 이제 제이피지로 다운로드 프리 안 하고 그냥 하니까 에이브이아이에프라는 어, 이런 확장자로 저장이 되네요.
여러 번 칠하는 게 아니고요. 그냥 여기서 요거 따라서요. 한번 씩 요렇게만 해주세요. 씩.
그러면은 이게 우리가 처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그러면 요 부분이 더 짙어지죠.
어,
예, 한 번만 착, 착.
자, 자 보세요.
여러분들 요 비 올 때, 비 올 때, 어, 요렇게 마이너스 영 점 삼으로요.
그러면은 이거, 어, 자 보세요.
밑바닥을 싹 한번 칠하면은 비가 더 많이 온 것처럼 보입니다.
다운로드 폴더에 지금 요, 요게 저장이 됐습니다. 그죠?
물에 더 많이 반영된 모습을 표현할 수 있다.
예. 어, 제이피지 파일로 저장이 바로 됐습니다.
그 얘기예요.
어, 그러면은 리무브 백그라운드 이미지에서 배경 제거하는 게, 어, 이 스마트폰에서 되지만은, 어, 여기 지금 노트북에서 된다는 거예요.
이제 이러면은 우리가 좀, 어, 야, 이거 좀 제대로 됐다 싶을 겁니다. 그런데 이 차 안에서 여러분들 그 스마트폰 거치대에서 찍은 거기 때문에 요 앞에 이 가로선이 좀 보이는데 이게, 어, 여러분들 유리창에 반영된 본네트예요.
지금 제가 이미지 업로드 해서 다운로드 폴더에서 내가 요놈 사진을 가져올 거예요. 요거 가져왔더니 지가 쭉 해서 업로드 중,
본네트예요.
아, 요렇게 따줘, 따줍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좀 상그럽다.
<laughs> 이게 요런 식으로요.
나 이거 좀, 요 부분 자를 거야. 그 얘기입니다.
좀 더 깔끔하게 따줄 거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체크하시고요. 자, 도구 들어갑니다.
예.
도구에서 이번에는 자르기 들어갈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 다시 편집해야 됩니다.
자르기.
이게 예, 편집해야 되고, 일단은 지금 요 밑에 보니까 요것도 지금 밑에 있는 요 이미지도 그냥 살아있네요.
자르기. 자, 자르는데 여러분 자유 형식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그죠? 어, 여러분들 보세요.
그죠?
어, 여러분들 삼 대 이로 자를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여러 가지 형태로요.
어, 일단은 요거 그냥 그대로 제가 다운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대 사 비율로 자를 수 있고, 칠 대 오 비율로 자를 수 있고, 비율을 많이 자를 수가 있습니다.
다운로드. 아, 그러면은 요 따낸 거, 따낸 이미지가 다운로드 됐습니다.
근데 자동 형식으로 했어요.
아, 요게 다운로드 폴더에 이런 식으로 들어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여기 네 기퉁에 보면은 사각형으로 이렇게 딱 그려놓은 게 있죠.
이게. 그죠? 그럼 요 아웃라인 따진 게 아까 파워포인트에서 딴 거보다 훨씬 깔끔할 거예요.
요걸 붙들고 올리시면 됩니다. 이게 요렇게요. 저는 한 요 정도 자를 겁니다. 이렇게 요 정도 올려서 잘라 버릴 겁니다. 그럼 차 안에 본네트에 이게 투영된, 예, 비친 그 모습을 잘라내 버릴 수가 있다.
예, 한번 볼까요? 자, 요 이미지를
예, 때로는 여러분들 사진에서 트리밍 하는 것도 예술입니다.
제가 파워포인트에 가져올 겁니다.
저 트리밍은, 어, 이게 사진의 그 어떻게 보면 주인공을 더 부각시키기 위해서 나는 어떻게 트리밍 할까?
이렇게. 이 이미지가 훨씬 깔끔하죠? 아까 이 이미지보다요. 이 이미지보다 이게 굉장히 더 깔끔하게 나왔잖아요.
그것도 하나의 예술이라는 거죠. 자, 요 정도 해서 이제 딱 잘라줍니다.
그러니까 리무브 백그라운드는 리무브 점 비지는 이 배경을 따내는 전용 프로그램입니다.
체크. 이렇게요. 그러면 천장은 굉장히 높고요. 밑에 요 부분이 쭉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깨끗하게 따준다고요.
예, 예, 여러분들이 붓칠하는 거에 따라서 아, 때로는 굉장히 그, 어, 속도감이 있도록 하고 때로는 좀 다이내믹하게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하게 처리를 해 나갈 수가 있다.
이거 피씨에서든지 스마트폰에서든지 어, 리무브 점 비지 해버리면은 깨끗하게 다 따내버립니다.
자, 그러면은 여러분 한번 보세요.
그러니까 어, 오늘 뭐 시니어 클럽에서 뭐 활동하고 있는 것들 사진 툭툭툭툭 찍잖아요.
얼마나 바뀌었을까? 요걸, 어, 수정 단계를 한번 보시면은 보세요. 어, 기본, 어, 원본.
찍은 거 뒤에 리무브 백그라운드 해버리면은 굉장히 어, 쉬워진다.
원본은 이렇게 보고 나면은 원본이 굉장히 흐릿한 사진이죠.
자, 한번 한번 더 테스트 해볼게요.
예. 그러고 난 이후에 기본 보정 끝나고 났을 때 요렇고요.
아, 저 김혜 교수님 한번 해볼게요.
브러쉬 하고 나니까 요런 모습이고요. 자르기 하니까 요런 모습이 됐다. 단계별로 다 보이죠. 예.
지금 이러면 뒤에 뒤에 있는 저기 모니터도 가로입니다.
아, 이제 요게 마음에 든다. 아니면은 내가 추가적으로 뭘 좀 더 작업해야겠다.
그죠?
그 안에 들어가서 또 작업하시면 되죠.
자, 사진
예. 자, 그렇게 해서 내가 뒤로 나갑니다.
전체적인 한번
나가서 완료하면은 요게 이제 저장이 되는 겁니다.
하나,
특히, 어, 이제 봄 사진을 많이 찍을 텐데요.
박수
봄 사진을 더욱 봄스럽게, 어, 가을 사진을 더욱 가을스럽게 만들려 그러면은 여러분들 스냅시드를 잘 쓰셔야 됩니다.
보면 뒤에 배경이 많이 살아 있거든요. 이 사진을 가지고 내가 이 파워포인트 가져 들어올 거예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 잠깐 쉬었다가 이번에는 봄 사진을 한번 처리해 볼 겁니다.
나중에 프로필 만들 때 이거 다 할 겁니다.
예.
자, 그러면은 요 사진 중에서 제가
자, 이번 제가 이제 금방 그 찍은, 어, 벚꽃 사진을 보내드렸는데 이 앞에서 찍은 겁니다.
어, 대표적인 사진들만 좀 어, 제가 카톡방에 한번 넣어 볼게요.
어, 벚꽃 사진을 디테일하게 찍어본 한 송이만 좀 부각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한번, 어, 터치해서 한번 들어가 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여기 여러분들 그 뭐 삼각대 중에서 삼각대 중에서 여러분들, 어, 그 보통 이제 스마트폰 삼각대는 셀카봉이라고 많이 얘기하죠.
예, 음, 제가 카톡방에 넣어 볼 테니까 한번 다운받아 보시겠어요? 어, 미디어 스마트 교육팀
셀카봉 중에서도 여러분들 그 짐벌 셀카봉이 있습니다. 짐벌. 그 엑스와이제트 축이 있어가지고 어, 내가 웬만큼 이렇게 손떨림이 있다 하더라도 손떨림 보정을 해주는 것이 짐벌, 어, 셀카봉 혹은 짐벌 삼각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카톡방에 왔죠? 자, 그러면은 요걸 한번 다운받아 볼까요? <laughs> 지금 우리 윤영희 선생님도 있고. 어,
그 짐벌 삼각대를 써서 촬영을 하게 되면은요, 어, 여러분들, 어, 심지어는 이렇게 영상 촬영을 하더라도 걸어가면서 영상 촬영해도 흔들리지 않고 그냥 그대로 찍히도록 만들어줍니다. 이제 그런 게 있다 그러면은 훨씬 찍기가 좋죠. 여러분들이 아무리 저도 이게 뭐 술 담배를 안 하니까, 어, <laughs> 웬만하면 안 떨리게 찍을 수 있는데, 어, 요즘같이 이렇게 바람이 불고 막 이러면은 어차피 떨리게 돼 있어요.
자, 이제 예, 제이피지입니다. 제이피지이기 때문에요.
<laughs> 손 떨림이 일어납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면 되니까.
예. 아, 그래서 가능하면은 찍는 원본이 좋아야겠죠, 그죠? 원본이 좋아야 리터칭하는 사진도 좋고요.
아이알 테스트.
자, 일단은 요거 우리 한번, 어, 스냅시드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다른 앱으로 공유해서 스냅시드로 들어가 볼 겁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그 사진을 보시면은, 아, 나 이 사진을 좀 어떻게 처리할 거야 하는 그 생각을 분명하게 갖고 계셔야 된다.
예. 그렇게 해서 가져오는 게 훨씬 깨끗할 것 같아요. 파워포인트는 아직 조금, 어,
아, 이 지금 벚꽃, 하얀, 아, 벚꽃이 아니고 이거 매화죠.
깨끗이 못하기 때문에.
어, 매화를, 어, 더 좀, 어, 청순하게, 순수하게 하얀색으로 표현하고 싶고, 어, 그 다음에 하늘 쪽을
근데 이런 테크닉을 이제 좀, 어, 자유자재로 하실 수 있으면은 언제든지,
어떤 거는 피엔지가 바탕화면에 다운로드 되고
여유를 많이 두게 하고요. 밑에 요, 지금 요, 어, 뭡니까, 이게
예,
어떤 거는 안 되고 지금 한 거는 안 되고 그러네.
시든 부분, 요 부분은 내가 잘라 버릴 겁니다. 이게 잘라 버릴 거고요.
바탕화면에요.
그 다음에 이 꽃술이 지금 역광으로 찍은
어, 지금 어디서 다운받은 거예요?
아니, 내가 여기 리무브에서 다운로드 해가지고
거니까 이 그림자들이 좀 있는데 이
예, 예.
두 장 어디로 할 거냐?
꽃술을 좀 더 선명도를 높여서요,
바탕화면에 할 거냐?
어,
어, 선명도를 높게 가져갈 겁니다.
안 누른 거로 두 장 이래가지고 바탕화면으로 했는데
아, 여러분들이 그런 작업들을 좀 같이 해봤으면 좋겠다. 자, 그러면은, 아, 요걸 도구를 이용해서 첫 번째 하는 일이 우리 기본 보정을 할 겁니다.
자, 보세요. 이미지 업로드 해서, 어, 제가 한번 사진을
기본 보정. 자, 기본 보정하면 첫 번째 하는 일이 밝기죠. 원래 저는 한다 그러면은 이 순서대로 하는 게 아니고 처음에, 어, 제가 이 분위기부터 볼 겁니다.
가져올 겁니다. 음, 아이알 테스트.
분위기. 예, 분위기부터 놓고요.
어, 지금 예를 들어서 우리 저 강의사 선생님 한번 가져왔습니다.
분위기부터 놓고 여러분들 오른쪽으로 한번 끌고 가볼까요? 오른쪽으로 끌고 가면서 이 디테일이 살아날까 안 살아날까?
했더니 쭉 해서
이렇게 오른쪽으로 끌고 가면 갈수록 뒤에 배경이 살아나죠.
이렇게 제거했습니다. 뒤에 배경을, 어, 이렇게 제거했습니다.
이쪽 뒷 배경이 이렇게 살아납니다. 이게.
<laughs> 예.
근데 이 분위기를 마이너스 쪽으로 끌고 가면은 어떻습니까?
그러면은 이게 다운로드.
분위, 이 뒤에 있는 배경은 점점 죽죠. 그러니까 꽃 한 송이를 내가 부각하겠다 그러면은 이 분위기를 마이너스 끌고 가셔야 돼요.
예, 우리 박 선생님도 한번 해볼까요?
그래야 이 꽃 한 송이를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예. 어, 그래서 저는 분위기를 마이너스 삼십을 만들 겁니다.
예, 박 선생님도 이렇게 다운로드 되네요.
예, 마이너스 삼십을 만들고요. 자, 이제 밝기 조절할 겁니다. 맨 위에 와서. 그러니까 첫 번째 하는 일은 분위기부터 먼저 해주시는 것이 더 좋겠다.
임용길 쌤도 한번 해볼까요?
제, 제가 하는 방법은 그렇습니다. 예, 밝기 해서 이 꽃잎, 하얀 꽃잎을 좀 더 하얗게 만들고 싶어요.
그러니까 리무브 점 피지 이걸 잘 이용하시면은 우리가 깨끗한 피엔지 파일을 얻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꼭 사람 얼굴뿐만 아니고요.
그래서 좀 더 플러스 삼십 정도 가, 갖고 갈 겁니다. 그럼 사진이 더 밝아지죠? 그죠? 삼십.
어, 다른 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대비. 하나 올려서 대비.
예, 사물도 되고 다 됩니다.
대비도 플러스 삼십 정도 끌고 갈 겁니다.
자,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이제 여기 파워포인트에 한번 가져와 보죠.
삼십 정도 끌고 가고요. 자, 그 다음에 어, 우리 채도. 채도는 손을 안 볼 겁니다. 채도는 나중에 어, 브러쉬로 어, 그 요 꽃 부분만 강조를 해줄 겁니다.
어, 다운로드 폴더에 보니까
분위기는 이미 했고요. 자, 하이라이트 가볼까요?
예, 이렇게 해서 가져오게 되면은 뒤에 백그라운드를 다 없애버렸잖아요.
하이라이트에 가셔서 보면은 요런 꽃잎은 아주 하얗습니다. 그죠? 하얀데 요런 데는 역광을 찍었기 때문에 그림자 부분이 다 살아있죠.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오죠.
이걸 한번 하이라이트를 마이너스 끌고 가보세요. 요 부분이 눈에 안 보이는데 더 디테일이 살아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오니까 뒤에 배경을 다 없애버리고 이렇게 들어오니까 굉장히 깨끗하게 들어오죠.
주름진 부분이 더 많이 나오죠. 그죠? 근데 요걸 플러스 방향으로 끌고 가보세요.
예, 어, 여기서 우리가 조금 더 처리를 하실 수 있을 테고요.
오히려 더 하얘져 버리죠.
조금 더, 어, 날릴 수도 있을 테고요.
자, 이제 한번 생각해 보세요. 내가 오늘같이 어, 비가 곧 올 것 같고 하늘에 먹구름이 잔뜩 끼어 있다.
뒤에 배경을 다 없애버리고 배경 없앤다면 다른 사진하고 합성을 할 수 있다니까.
그러면은 아주 다이내믹한 내가 구름 사진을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은요, 저기
합성을 하니까 훨씬 좋아지죠, 상황이.
아, 이게 바탕화면에 저장하니까 안 땡겨지고 다운로드에서 땡겨오니까
슬도 같은 데 가셔서 슬도 바다 풍경을 쫙 찍으면서 나 이거 다이내믹한 구름을 더 강조해주고 싶어 하면은 이 하이라이트를 마이너스 쪽으로 끌고 가야 됩니다.
아니, 여기 있는 게 땡겨.
그래야 구름이 아주 막 그냥 우락부락하게 나오게 되고요. 구름을 그냥 그냥 하얗게 만들고 싶다 그러면 하이라이트를 오른쪽 끌고 가셔야 돼요. 내가 이거, 어, 지금 이 꽃 사진, 이 뭐라고 합니까, 매화꽃을 더 하얗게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은 당연히 오른쪽으로 끌고 가야 되죠.
다운로드 바로 이거 안 땡겨지지.
아니야, 나 뒤에 디테일을 더 강조해 줄 거야 하면은 이렇게 내려보면은요, 여기 주름진 것들이 다 나옵니다, 이게.
아, 여기서는 바로 땡, 땡겨가지고.
예, 그래서, 어, 저는 플러스 삼십 정도로 갈 거 갈 겁니다. 좀 더 하얗게 표현하고 싶다, 그 얘기입니다. 예. 자, 그리고 이제 한번 이제 올려보시면 음영이 나옵니다. 음영. 예.
아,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한번 마이너스 끌고 가보세요. 마이너스 끌고 가면 뒤에 배경이 전부
똑같이 그 자리에
수도 없이 그 자리에
어두워져 버리죠. 그죠? 이렇게 어둡게 만드는 방법도 있고요.
예, 수도 없이 그 자리에.
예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끌고 가면 점점 밝아집니다.
그 자리, 그
사진을 더 밝게 만들 수도 있죠.
예, 예, 실수를 해봐야 되네.
그죠? 어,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여기다 하고 이제 다음 시간에 우리가 이 사진에다가 스토리텔링 하는, 어, 우리가 하고 싶은 얘기 글로 쓸 거예요.
예. 아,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배경 이미지 다 따내버리고 깔끔하게 나올 수 있죠. 지금 여기서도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가져왔어요.
어, 뭐 시도 쓸 거고요. 노랫말도 넣을 거고요.
어, 내가 이제 배경 제거를 다시 또 하실 수 있고요.
어, 내가 하고 싶은, 어, 짤막한, 어, 뭐 이런, 어, 스토리텔링을 여기다 다 할 겁니다.
어, 자르기를 해서
어, 때로는 우리 손종길 선생님처럼 글씨를 잘 쓰면 내가 손글을 바로 써서 넣어버릴 거예요.
난 뭐 이 정도 잘라버릴 거야. 이렇게 해서 쓸 거야. 그 얘기죠.
예, 이러면 아주 멋진 카드 작품이 만들어지는 거죠.
예, 어, 요 사진 가져와서 더블 클릭을 해가지고 나 자를 거야.
저는 이게 플러스 삼십으로 만들 겁니다. 더 밝게 만들었습니다.
그냥 자르기 하면은 보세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여러분들 체크해 볼까요? 체크.
나는 요 정도 쓰고
오리지널보다 사진이 많이 밝아졌습니다.
위에 요만큼 이게 잘라버릴 거야. 이렇게.
그리고 내 요 아래쪽 부분을 잘라 버릴 거예요.
요, 요거만 사용하겠다 그 얘기죠.
그래서 여러분 도구 들어가셔서 기본 보정, 아니 아니 저기 자르기, <laughs> 예, 자르기 하셔서 요 아랫부분, 요 지금 요 시들어서 말라버린 부분, 요 부분만큼은 내가 잘라버릴 거예요.
예, 요러면 아주 깔끔하게 해서 내, 나중에 내 프로필을 여기서 다 만들 수 있죠. 이렇게 놔놓고 프로필 쓰면 되죠 이제.
이렇게.
어, 어쨌건, 어, 상당히
자, 요렇게 체크해 버리면은 이게 트리밍이 돼서 요런 모양으로 나올 겁니다. 자, 요 상태에서 내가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 요 글을 쓰면 되겠죠. 예.
아이고 참.
정호성 씨의 뭐 봄길 뭐 이런 시를 한번 쭉 쓰시면은 또 뭐 저기, 어, 우리 저 섬진강 시인 김용택 씨의 그 아주 유명한 시 있죠.
아, 그 다음에 또 하나 중요한 사이트가 있는데요. 피엔지 파일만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이 있습니다. 이게 피엔지 아이엠지라는 어, 이 사이트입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어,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호랑이 이런 것들 우리가 찍을 수도 없고요.
아, 봄이 와서 내가 호미를 내 땡겨 치고 내가 강가로 달아났다.
그죠?
<laughs> 예, 그런 시도 있고요.
어, 근데 이미, 어, 배경을 다 따내서 깨끗하게 해놓은 것들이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한 컬러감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브러쉬를 가져올 겁니다. 도구에서 브러쉬, 예, 브러쉬 하셔서 여기 채도값을요, 채도값을 플러스 오 정도로만 해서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 그 피엔지 아이엠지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이 꽃술 있는 부분을 슬슬 칠해 줄 거예요.
자, 여기서 피엔지
꽃술 있는 부분을 슬슬 칠해 줄 겁니다.
아이엠지, 피엔지 아이엠지 점 컴입니다.
이 부분을. 예, 채도값을 좀 올려야 됩니다.
어, 이거 이제 이 사람들이 홈페이지를 좀 바꿨네요.
예, 오로 돼. 예, 오가 플러스 오입니다.
예, 최근에 바꿨네.
그게.
그러니까 피엔지 파일을, 피엔지 이미지 파일을 다운받을 수 있는 곳이다.
예, 이렇게 해서 슬슬 칠해주면은 이쪽에 컬러감이 더욱 높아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 자, 여기서, 어, 내가 find 이미, 뭐, 피엔지 이미지인데요.
자, 이 부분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이 노출 값을 좀 조절할 겁니다.
뭐 기차를 한번 볼까요? Train, T R A I N, train 하면은요, 어, 기차 모양이 다 나오는데 이게, 어, 배경을 다 따, 따내버린 이미지들입니다.
옵션에서 노출. 지금 마이너스 영 점 삼으로 돼 있죠. 이 꽃술이, 꽃술이 저, 좀 더 세밀하게 보이려 그러면은 마이너스 영 점 삼으로 하는데 여러분 이 하얀 꽃잎 있는 부분을 칠하면 안 돼요.
이게 뭐 옛날, 어, 석탄으로 달리는 기차, 이런 기차들도 있고요.
그러면은 꽃잎이 하얀 게 시커매져 버리잖아요.
다양하게 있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좀 확대를 할 겁니다.
그죠?
이게 확대를 하면은 확대할 때 보면은 점선 동그라미가 나타나죠.
배경을 다 따내버렸으니까 이건 그냥 그대로 가져와서 다른 사진하고 합성시킬 수가 있으니까 굉장히 편리하죠.
이 점선 동그라미가 붓 크기를 얘기하는 겁니다. 붓 크기예요. 이게 확대를 많이 하면은 점점 보세요.
어, 예를 들어서 봄이니까 나 이거 좀, 어, 나비 같은 거 좀 넣었으면 좋겠다.
붓 크기가 적어지죠. 세밀하게 우리가 칠을 할 수 있다.
그러면은 나비 butterfly죠.
그렇게 해서 이 부분을 슬슬 칠할 겁니다. 이렇게.
B U T T E R fly, F L Y, butterfly.
그러면은 꽃술이 살아납니다. 보세요. 꽃술이. 예, 이 빨간색 있는 부분하고요.
이 온갖 나비 종류가 다 있습니다.
이 부분만 칠할 거예요.
이게.
자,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 여러분 이제 꽃술이 요 부분에 가닥, 가닥, 가닥이 더 선명하게 됩니다.
예, 나비 종류 이런 것들 예, 넣어서 나비 얼마든지 날아가게 만들 수 있죠. 예.
됐습니까? 예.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체크합니다.
예, 이미지 복사해서 제가 어,
체크하고 난 다음에 이번에는 요 꽃술의 선예도, 선명도를 더 높일 겁니다.
여기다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확대합니다.
이렇게 하니까 뭐 나비 금방 한 마리 싹 들어오죠.
또 확대해 놔 놓고요.
이게 아주 고품질의 나비들이
어디가 버렸나?
들어올 수가 있죠.
어, 어. 여러분 선명도를 구조조정하고 같이 구조, 그 다음에 상세 선명도 삼십, 삼십 정도 줘볼까요?
어, 그래서 이 피엔지, 아이엠지에서 우리가 다운받을 수 있는 게 많습니다. 특히 그, 어, 나중에 연화 카드 만들고 이럴 때, 뭐 크리스마스 카드 만들고 이럴 때, 어, 그때, 어, 우리, 어, 좋은 이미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갑자기 이거 어디가 가버렸네.
예를 들어서 C H R I S T M A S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관련된, 어, 이런 피엔지 파일들을 우리가 다양하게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자, 도구 선명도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고요. 이 크리스마스 오니까 이게 뭐, 어, 이미지가 페이지가 뭐 오십 페이지가 넘네요.
자, 플러스 삼십 정도 주고요. 그 다음에 하나 올려서 이 부분을 보면은 확대해서 보면은
어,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
점점 더 선명해질 겁니다. 이게 삼십 정도 주게 되면은. 자, 그러면은 처음보다 이 꽃이 더 분명하고요. 어, 꽃술도 살아나고요. 선명해졌습니다. 어, 우리가 다음 시간에 여기에다가 어, 이렇게 쓸 겁니다. 어, 당신이 만난 오늘이 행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거의 다 돼갑니다, 오늘.
하고 어, 우리 짝지한테 한번 어, 이 카드를 만들어서 보내볼 겁니다.
<laughs> 그 다음에 그래, 그라디언트 이미지를, 이 그라디언트요.
예, 여러분들이 직접 찍은 사진에다가 여러분들 얘기를 써서요.
어, 유아이, User Interface Gradient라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유아이, 어, 그라디언트요.
짝지한테 보내고 누가 제일 먼저 답장이 오는가 볼 겁니다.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은 그라디언트만 전문으로 있는 사이트입니다.
<laughs> 뭐 잘못 먹었어요 하는 그런 답 들지 말고요.
이런 데서, 어, 우리가 보기에 아, 괜찮은, 어, 이미지가 있다.
<laughs> 자, 요거 체크해서 여러분들 얼마나 변했는지 한번 어, 상세 단계, 수정 단계를 한번 보세요.
지금 요 보면요, Show all gradient 하면은 이거 보세요.
자, 원본은 이랬습니다. 어, 기본 보정이 끝나고 나니까 이렇고요.
이 그라디언트가, 어, 굉장히 많습니다.
그 다음에 어, 자르기 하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브러쉬 하고 난 이후에, 브러쉬 하고 난 이후에 꽃술이 많이 살아나죠.
이런 그라디언트, 이런 그라디언트. 그 페이지를 어떻게 그라디언트 해 나갈까?
예, 그 다음에 선명도, 예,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가 어, 조, 끝났다.
칼라 굉장히, 예, 다양하게 많죠. 어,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음, 누구 결혼한다 그러면은 아마 요런, 어, 피기 핑크 요런 그라디언트가 괜찮을 겁니다.
예.
이게. 그럼 요거 눌러 보시면은 요런 모양이 나오죠. 이게
여기서 저장, 저장을 하려니까 예.
요런 모양이 나오죠.
완료가 날라갔다고요? 예. 여기서 완료 아닙니까 이제?
예.
예, 완료 누르시면.
아니면은 이제 show all gradient에서 내가 요 사이트를 한번 전체
예. 어디 저장됐는가 하면은 갤러리에 앨범 밑에 스냅시드라는 폴더에 저장이 됐어요.
어, 지금 요 스크린, 스크린 캡처 할 수 있죠.
자, 요거 완료 한번 해볼까요?
예, 스크린 캡처 할 수 있죠.
완료하면은 어, 지가 어디에 들어있는가 하면 홈 버튼 눌러서 갤러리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죠? 예, 스크린 캡처해서 요걸 가져 들어와서 하셔도 되고요.
갤러리 들어가 보면은 이 상태에서는 안 보일 거예요.
어, 보세요. 스크린 캡처 하는 방법은 아마 이 파워포인트 지금 버전마다 틀려 가지고요.
예. 어, 여러분들 앨범에서 스냅시드 들어가셔야 됩니다.
제가 지금, 어, 버전마다 지금 틀려서 지금 제대로 할 수 있나 모르겠는데요.
예.
여기 보면 삽입 해가지고요.
어, 여러분들 저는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게 스냅시드 작업한 사진 몇 수가 얼마나 되는가 보세요.
삽입에 스크린샷이라고 있어요. 삽입에 지금 윤영일 선생님 있습니까?
스냅시드 폴더가 여섯 개인데요.
이거 스크린샷.
여기에 천삼백 개가 있고 오천구백팔십 개가 있고요.
예. 어, 스크린샷 한번 해볼까요?
삼천팔백 개가 있고 이천 개, 이천육백사십오 개, 천 개, 지금 만 삼천 장이 넘습니다. 이게.
어, 화면 캡처.
어, 여러분들 이렇게 하셔야 어, 마음대로 조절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 자, 스크린샷을 해서
내가 마음에 드는 대로 어, 나 이렇게 만들 거야, 저렇게 만들 거야. 예, 강조할 부분 강조하고 이렇게 숨길 부분 숨기고 이런 걸 다 하실 수가 있다고요.
음, 한번 볼까요?
그러니까 어, 여러분들 이렇습니다.
어디가 버렸나?
스냅시드, 어, 기본 보정, 그 다음에 브러쉬, 이 두 가지만 잘 쓰시면은요, 여러분들 그 사진을 마음에 들게 팔, 구십 퍼센트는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예, 요게 뒤에 있고 스크린샷.
나머지 도구들은요, 조금씩 조금씩 필요한, 야, 이게 좀 이 퍼센트 뭐 부족한 게 있다 하는 것들을 건드려 주는 것들입니다.
예, 스크린샷을 해서 내가 요놈을 스크린샷 하겠다.
어, 그리고, 어, 여러분들 또 하나는 그 자르기 있잖아요. 자르기를 통해서 내가 어디서 어디만큼 자르면은, 어, 더 작품성이 좋을까, 예술성이 좋을까 하는 것들을 결정하기 때문에 제가 이제 제안 드리고 싶은 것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기본 보정, 브러쉬, 자르기, 요 세 가지만 잘 하시면은 얼마든지 여러분들 좋은 사진을 만드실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어, 요게 지금 들어왔네요. 스크린샷 해가지고 들어온 게 지금 요겁니다. 이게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어, 그러면은, 어, 나는 요런 그라데이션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어, 우리 카톡방에 보니까 뭐 이런 목련도 지금 저 아파트에서 찍은 목련인데요.
요런, 요렇게 해요. 그럼 나 요, 요 모양 만들 거야.
어, 짜리몽탕 짜리몽탕한 <laughs> 뭉텅뭉텅 잘라낸 데서 지금 목련이 이렇게 폈더라고요.
그 얘기죠. 어, 그러면은 일단은 한번 해볼까요? 삽입해서, 삽입해서 내가 도형을 하나 만드는데요.
이런 목련도 어떻게 하면은 이 하얀 백목련을 더 하얗게 표현할 수 있을까?
이 사각형 도형을 하나 만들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 스냅시드를 통해서 지금 제가 보, 보내드린 요 목련이 있죠.
만드는데 예를 들어서 여기서 나 요만큼 만들 거예요. 이렇게. 예, 이렇게 만드는데 여기 그라디언트가 요런 것처럼 들어가게 만들 거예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바로 스냅시드를 해서 한번 여러분들 만들어서 한번 올려볼까요?
어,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오른쪽 버튼 누르고 도형 서식을 눌러줍니다.
어떻게 만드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laughs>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목련을 한번 스냅시드 작업을 한번 해보시죠.
그러면서 책을, 어, 색을 채우는데 나 그라데이션 채우게 할 거예요. 그라데이션. 어, 그렇게 해서 이 방향은, 어, 방향은 제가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요.
음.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올 텐데, 어, 첫 번째 그라디언트 색깔, 요 색깔은 선택하고요.
그래서 이런 풍경들은 여러분들 그 뭐 아파트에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주위에서도 얼마든지 볼 수 있는 그런 풍경입니다.
여기서 칼라를 스포이드를 선택해서 나 이 색을 선택할 겁니다.
이제 조금 더 있으면은 자목련은 조금 요보다 늦게 피죠.
요거. 요 색을 선택할 거예요.
자목련이 진짜 이쁩니다.
그 다음에 요 두 가지는 내가 없애버릴 거예요.
아, 저희 아파트에는 자목련이 없더라고요.
이게 요 두 가지는 없애버리고 마지막 요거는 내가 요 색깔을 선택할 거예요.
근데 이웃 그 주공 아파트 거기에 가면은 자목련이 진짜 오래된, 아, 나무가 있더라고요.
스포이드를 해서 마지막 요 색깔을 선택할 겁니다.
저는 거기서 많이 찍습니다.
이게. 그럼 어떻습니까? 쭉 아주 부드럽게 여기서 쭉 그라디언트 들어가는 게 보이죠?
그죠? 예. 그렇게 해서 나 이거
예, 한번 여러분, 어, 작업을 하셔서
창을 완전히 이렇게
한번 올려보시기 바랍니다.
예, 완전히 크게 다 채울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나 이거 맨 뒤로 보내버릴 거예요, 이게. 그러면은 배경이
어, 저는 이게 백목련이니까 더 순수하고 더 하얗게, 아, 좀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배경이 이런 배경에 들어가 버리죠. 그러니까 조그마한 사각상자도 그렇게 만들 수 있고 배경 전체도 이렇게 만들 수 있고, 그러니까 그라디언트 컬러가 어떤 게 좋은지 유아이 그라디언트 닷 컴에서 보고 야, 이게 괜찮구나 하면은 그 스크린 캡처해서 포인트만 찍어주면 스포이드로 해서 찍어주면은 쫙 펼쳐보더라고요.
그런데 말이 저기 사이즈가 적은데 PPT 슬라이드에 이었다니까.
예.
그럼 못을 잡고 쫙 당겼을 적에 못을 당겨가지고 더 켜가지고 내주고 잘라주면 되는데 거기서 이 가로로 또 이 세로로 또 작다고 쫙 잡아 당겨 보면은 안 되지.
예. 어, 그러니까 지금 이 그라디언트 들어가는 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당겨내려도 괜찮아요.
아, 괜찮습니다.
예, 그건 괜찮아요. 근데 이게 경사지게 사십오 도 경사지게 왔다 그러면 뭐 이제 조금 찌그러드는 모습이 나타나겠죠. 그렇지만 이렇게 들어오는 거는 지금 굉장히 화면이 부드럽게 해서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게 그라디언트의 큰 장점입니다. 이게 배경 전체를 채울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어, 부분 부분적으로 들어가서 작업하실 수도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거는 어, 그라디언트 채우기에서 첫 번째, 난 이거 어, 스포이드 펜을 눌러서 나 이번에 이런 식으로 해줄 거야. 요 칼라 넣을 거야. 그죠? 요 칼라. 그 다음에 마지막 칼라는 내가 요 칼라 넣을 거야. 이제 요, 요렇게요. 예, 마지막 스포이드는 내가 요렇게 들어올 거야 하고 이렇게 좀 선정을 해 주셔야 된다. 예. 자, 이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요 첫 번째, 첫 번째 색, 요거는 내가 칼라를 스포이드 펜으로 눌러서 나 지금 요 색깔로 할 거야. 요 색깔요. 그 다음에 마지막 색깔은 내가 여기서 눌러서 요 색깔로 해줄 겁니다. 그러면은 스포이드 펜을 선택해서 나 요 칼라로 해줄 거야. 그러면은 지금, 지금 현재 요 모양, 요 그라디언트가 그냥 바로 적용이 돼버리죠. 그죠? 지금 요런 것들은, 요런 것들은 칼라가 여러 개가 있죠. 연두색이 있고 노란색이 있고 빨간색이 있고 그렇죠. 그건 요 중간에 어, 그라디언트 포인트를 두, 이제 두 개가 아니고 여러 개 더 줬다 그 얘기죠. 다양하게 줬다. 그러면은 내가 요걸 한번 만들어 보겠다 그러면은 보세요. 내가 요걸 선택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사진을 더 멋지게 이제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아, 여러분들 하고 싶은 얘기들을 짤막하게 한두 줄 쓸 수 있다면은, 예, 썼으면 좋겠죠.
그라디언트 첫 번째 요 그라디언트 색깔은 스포이드로 해서 나 요 칼라를 선택할 거예요. 요거. 그 다음에 마지막, 마지막 키는 여기서 터치해 가지고 스포이드 펜을 해서 나 요거 선택할 겁니다.
어, 우리 손녀 닮은 백목련. 예.
요거 선택하고 중간에 지금 색깔이 다른 색으로 좀 지금 바뀐 게 아니네. <laughs> 두 가지 색이네. 만약에 다른 색깔이 있다 그러면은 제가 여기다 하나 넣고요.
어, 예, 김경훈 선생님, 어, 백목련을 더 하얗게 만드셔서 올려주셨고요.
요 중간에는 내 색깔을 요런 색을 넣을 거야. 요 색깔을 넣을 거야.
김봉대 선생님은 어, 어,
그럼 이게 지금 세 가지 색깔이 들어온 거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마음대로 조정해 줄 수 있다는
자르기까지 하셔서 만드셨고요.
마음대로 조정해 줄 수 있다. 그 얘기예요.
예, 박기종 선생님도 잘라서 올리셨습니다.
그러니까 요 스포이, 그 유아이 그라디언트 조 이미지만 하나 가져오면은 내가 종이에 따라서 얼마든지 만들어 넣어줄 수가 있다. 근데 제 컬러는 내가 선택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그래서 이거는 어, 여러분들 뭐 정답은 없습니다.
어떤 게 이쁜지 알 수가 없어요.
어, 내가 보기에 이쁘고 어, 멋지게 보이게 만들으셔야 된다.
근데 이미 그런 표를 만들어 줬으니까 우리가 갖고 와서 언제든지 스포이드 펜으로 찍어서 그 색을 맞춰줄 수 있다. 그 얘기죠. 예, 이렇게, 이렇게 사용하시게 되면은 우리가 디자인 문제는 와, 이게 굉장히 쉽게 해결이 된다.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어, 동백도 피울 거고요. 동백 중에서 여러분들 그 어, 우리 울산 동백 아시죠?
그러니까 한번 볼까요? 지금 여기 보면은 이런 그라디언트 보세요.
오색팔중조.
이게 자기네들이 이름을 다 붙여놨어요.
찍어보겠지만 저는 시청 앞에 있는 시청 앞 그 여기 정원에 있는 오색팔중조 훨씬 낫더라고요.
뭐 Wedding Day Blues, 뭐 이런 이름들 다 붙여놨어요. 이게 이 안에 들어가 보면은 굉장히 다양한 것들이 많이 들어있다.
예, 그 학성공원은 이렇게 뭐 철망을 해놓아서 <laughs> 제대로 사진 찍기가 힘들더라고요.
자, 붉은색 계통이면은 요 버튼 위에 있는 버튼 누르면 이 붉은색 계통의 어, 그라디언트들이 다 나오고요.
예, 아, 그래서 아마 곧 어, 어, 언제쯤 피는가요?
그 다음에 어, 지금 제가 하늘색, 하늘색 하면 하늘색 계통의 그라디언트들이 다 나오고요.
그 오색팔중조가 시청 쪽에 있는데요.
이 그라디언트 종류가 엄청나게 많다 그 얘기죠.
구글한테 물어봐야지. 어, 어, 제가 어, 작년에, 재작년인가?
예. 아, 나 회색 계통을 하겠다. 그럼 회색 계통의 그라디언트.
예, 이천 년도에 어, 제가 그 시청 앞 가서 어, 좋은 사진을 참 많이 찍었습니다.
이건 굉장히 차분하고 이게 도시적인 느낌이 나죠. 오히려 나 차분한 그런 강의 어, 패턴으로 만들겠다 그러면은 요, 요런 데서 선택이 됩니다.
어, 그런 걸 이제 작품으로 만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게. 그래 굉장히 차분하고 지적이고요. 예. 재밌죠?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laughs>
<laughs>
아이 참.
까보기 힘들겠네.
<laughs> 어, 예, 이런 식으로 하면은 우리가 어, 좀 음, 디자인 측면에서 어, 좀 더 이쁘고 멋지게 좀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겁니다. 이게.
저딱 하는 거 와, 이 감동을 느끼는데 이제 와, 이거 이거 언제
<laughs> 파는 사람들이 모릅니다. 파는 사람들이 이거 몰라요.
지금 만들 때 이만한 첨단 시설도 아니고.
예, 예.
야, 다양한 게.
<laughs>
그렇죠.
언제야 이게?
그냥 다 이랬으니까 뭐 뭐가 뭐가 좋은지도 모르겠네.
삼월 이십구일 찍은 거니까, 어, 올해는 약간 늦다 그랬으니까 제가 한 사월 초, 사월 첫 주 정도 되면은, 어, 이렇게 찍을 수 있겠네요.
그래, 이 보면 이 돈, 돈색인 거 잘생기게 해서 잘생기게 하는데 똑같은 게 어떤 게 좋은가 하면 모르는 거야.
<laughs> 어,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색을 결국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야.
시청 가서 찍은 사진.
예, 그 자기가 좋아하는 거 따라가는데 이제 어, 다른 부수적인 버튼도 들어오고 막 이렇게 하려 그러면은 어떤 컬러가 좋을지 내가 모르겠다 그러면은 이제 색조합 갖다 놓고요.
예, 여러분들 그 학성공원 가면은 이제 이런 사진들을 찍을 수 있으니까요.
예, 그렇게 들어오셔야 어, 이쁜 걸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다 하신 겁니까?
어, 오늘 거는 이제 끝났네요. <laughs>
누가 만약에, 아, 지금
근데 저, 첫 번째 저거는 지금 저, 저 뭡니까 저
예, 예.
오색팔중조
아니 뭐, 뭐,
아, 요거.
학성공원이,
예.
예, 요거는 다 제가 디자인해서 만들어서 넣어 놓은 겁니다.
어, 이렇게 멋집니다 하면은, 어, 여러분들 그걸 하실 수 있죠.
이게 슬라이드 마스터에 넣어 놓은 겁니다.
어, 지난번에 하신
아, 다음 시간에
예, 예.
대로, 어,
알겠습니다.
아, 요런 것들은 좀 또 다음 시간에 또 좀 계속 해야죠.
카톡에, 어, 여러분들 그